네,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 지식재산권 쪽에 설명 잘 들으셨습니까? 이번 시간에는 준비된 창업 교육, 실전 따라하기, 준비된 창업 10단계 중에서 5단계 창업팀 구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창업을 할 때 창업팀이 중요할까요? 저는 아이템보다 창업팀이, 이 창업 단계에서 창업팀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람입니다. 사람. 이 준비된 창업의 목표가 정부나 민간의 투자를 갖다가 받는다 그랬죠. 정부기관 같은 경우는 그 발표자, 아이템도 사람을 갖다가 짧은 시간 안에 사람을 갖다 파악하기 힘들기 때문에 문서로 사업 계획서라든지 그런 부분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진짜 사업을 갖다가 한다라고 할 때는 사람을 봅니다. 사람. 마윈 아시죠? 손정의가 알리바바, 마윈이 알리바바를 갖다 할 때 7분 만에 투자를 갖다가 결정을 했다고 그랬죠. 7분 안에. 사업계획서 가지고 평가를 했을까요? 아니요. 마윈의 진정성을 갖다 보고서 마윈의 사람됨, 그리고 마윈의 꿈, 거기에다 투자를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쿠팡에 투자를 했죠. 손정의가 쿠팡에 투자를 했습니다. 쿠팡이 지금 손정의한테 큰 투자를 갖다 받은 이유 있지만은 쿠팡의 미래 비전, 앞으로 어떤 세상을 만들겠다라는 걸 보고서 손정의는 그 투자를 갖다 했습니다. 물류의 혁신을 갖다 할 거다. 앞으로는 쿠팡을 통해서 사람들이 물건을 갖다 주문을 할 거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자체적으로 택배를 갖다 하더라도 하겠다. 즉 창업팀은 그 회사의 성격을 가리켜 사람을 갖다가 대표를 하는 겁니다. 창업팀. 그래서 만약에 민간 쪽에 투자 유치를 받는다. 창업팀 구성에 각별하게 신경을 쓰십시오. 그거는 어디에 표현할 수 있는 거, 화장을 한다고, 성형수술을 한다고, 이쁘다고 이런 거 아닙니다. 옷 잘 입는다고, 구두 잘 신었다고, 메이크업 옷 입는다고, 집이 잘 산다고 그런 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사람의 마음, 가슴을 갖다 보는 겁니다. 창업팀. 그렇기 때문에 창업팀 구성할 때 여러분들 소주 먹다가 야 우리 동업할까? 해가지고 창업하고 그렇게 하기는 나중에 그거 합니다. 창업팀 구성하는 걸 갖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업팀 구성시 고려사항. 자, 준비된 창업에는 4가지 요건이 있다고 그랬죠. 요건은 6가지고 실제 준비된 창업 경영진 역량, 기술성, 시장성, 사업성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창업팀은 이 4가지를 갖다가 고루 갖출 수 있도록 경영과 마케팅과 기술 이 3가지를 고려를 갖다 해야 된다. 그리고 또 하나 보면은 여러분들한테 지금 소상공인들 힘듭니다. 소상공인들 정말 힘든데 가족 그 직원들 최저임금 때문에 직원들도 내보내야 됩니다. 그러면서 주인이 직접 경영합니다. 혼자서 서빙도 봐야 되고 홀도 해야 되고 식당 주방도 봐야 되고 설거지도 해야 되고 혼자서 식당 하시면은 괜찮으십니까? 다른 식당은 어떻습니까? 다른 사장님은 괜찮으십니까? 다른 사장님도 직원 내보내고 혼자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식당에서 혼자서 그거 하는데 홀에서 주방도 보다가 여러분들이 고객이다 그러면은 그런 쪽에 들어가시겠습니까? 방금 주방에서 지금 끓이고 있다가 계산하러 카운터 해가지고 결제를 갖다가 신용카드 받아가지고 계산을 갖다 하고, 여러분들은 고객으로서 내가 돈을 주고 밥 먹으러 가는데 거기에 가시겠습니까? 가실 마음이 생기십니까? 입장을 바꿔놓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두 분 다 식당에 대해서는 경험이 있습니다. 경험이 있고 지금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그걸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데 만약에 그 식당 두 개가 합친다 그러면은, 네 개가 합친다 그러면은 사장님 네 분 해가지고 매장 네 개를 갖다가 합쳐가지고 매장 하나로 해가지고 인테리어 제대로 해가지고 사장님 네 분이서 합친다 그러면은 동종하고 이종 쪽으로 아까 연구소 3단계에서 많이 그 했었죠. 연구소 누구는 내는 카운터, 내는 이전에 영업했으니까 내가 홀에서 그 서빙을 갖다 하면서 그거 할게. 내는 이전에 회계 쪽에 하다가 그만뒀으니까 내가 카운터를 갖다 볼게. 돈 관리 갖다 하고 우리 돈 관리 갖다 우리 다 남고로 갈게. 내는 자격증이 있으니까 내가 주방을 볼게. 내가 이 중에서 음식들 식당을 하더라도 사장님들이 개별적인 사람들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분들을 한다 그러면은 동종이든 이종이든 연합이 가능합니다. 식당하고 독서실 두 개가, 독서실 하시는 분하고 식당 하시는 분하고 못 합칠 이유가 없죠. 왜 혼자서 그 해가지고 각계 전투를 각자 도생을 하면 힘들어집니다. 지금 현재는. 그래서 제가 준비된 창업에서 협동조합을 갖다 권유를 하고 되도록 합쳐라고 하는 부분들, 제가 지금 이쪽에서 저 또한 다모이라는 법인을 갖다 운영하지만 이제 창업팀을 갖다가 지금 확보를 갖다가 아직 못했습니다. 그만큼 신중을 갖다가 제가 지금 이렇게 하는 건 여러분들 이 부분 하면서 저하고 뜻이 맞다 그러면은 저는 창업팀을 갖다가 제가 창업 멤버를 갖다가 고려하는 고상들이 바로 이쪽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못 가진 부분들 엄청 많습니다. 그 부분들 통해 가지고 저 또한 그렇습니다. 그렇게 어쩔 수 없이 혼자를 갖다 하지만은 반드시 꿈은 같이 반드시 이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창업팀 구성할 때 서로 아껴주고 위해줄 수 있는가 이런 마음이 들어야 됩니다. 내가 조금 손해를 갖다 본다라든지 그런 부분, 그리고 상호 역량 보완 관계가 있는가, 똑같은 거 하면 매일 치고받고 하죠. 주방장 둘이서 또 창업을 한다 그러면 내가 잘 만들고 서로 경쟁을 갖다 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그럼 장사는 누가 하고 다르죠. 상호 역량 보완 관계에 있어가지고 경영과 마케팅 기술이 조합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최소 3명 정도는 갖춰놓고서 해라, 이런 부분이다. 연구소를 갖다가 해야 준비된 창업의 요건 중에서 연구소가 있다고 그랬죠. 연구소의 설립 요건, 한국산업기술진흥협회 코이카라고 해가지고 이 부분이 일반적으로 우리나라에서 법인을 기업부설 연구소와 개발 전담부서, 연구개발 전담부서를 갖다가 등록하는 정부 공식적으로 일반적인 기업들이 하는 거는 이쪽에서 연구소 설립을 허가를 갖다 내줍니다. 그리고 한국콘텐츠진흥원 쪽에서도 창작연구소라 해가지고 이 기업부설 연구소하고 비슷하게 요건들을 가는데, 컨텐츠 쪽에는 한국콘텐츠진흥원에서 창작연구소 인가를 갖다 내줍니다. 창작연구소나 창작전담부서 해가지고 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이 부분이 우리가 기업부설 연구소다 그러면 이쪽을 갖다 이야기합니다. 마찬가지로 이쪽에서는 인적 구성은 연구별 전담부서는 1명, 즉 대표님 제외입니다. 대표님 빼고 1명, 그러니까 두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 할 경우는 벤처기업이나 소기업 같은 경우는 2명, 창업일 3년 미내까지는, 즉 창업 단계에서는 2명 정도만 되면 소기업들도 연구소 인정이 됩니다. 2명이 있다 그러면은 연구소, 1명밖에 없다 그러면 연구개발 전담부서, 이쪽에는 이쪽이든 연구소는 내라 그겁니다. 창작연구소든 일반 연구소든 연구소 1명 내지는 대표님 외에 한 사람. 아까 이 단계에서 최소한 3사람이 됐다. 소상공인들이 연합해가지고 연구소도 만들고 식당인데 연구소도 만들고 충분히 할 수 있다, 그 말씀입니다. 최소한 이 두 개 정도는 해주라 라는 그 말입니다.
상호 역량 보완, 이거 보십시오. 아까 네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경영진 역량, 기술성, 시장성, 사업성이 있습니다. 자, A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시장에 대해서 조금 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원가 부분에서 감이를 같아가지고 원가도 사업화했던 경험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한 사람이 있고, 또 한 사람은 기술은 잘 모릅니다. 기술은 조금은 알고 있는데 시장에 대해서는 경험 없고, 이 경영을 갖다 하는데 회사 대표로 해가지고 사업에 대한 시장조사, 즉 컨설턴트 분들이 좀 이런 부분을 갖다 많이 수익, 공장장이다. 그러면은 공장장에 대해서 원가 관리도 했고, 그런 부분도 했고, 이 품질 관리 부분에 대해서 원가 관리에 대해서는 탁월한 그게 있다. 어디 구매처, 구매 담당자 했기 때문에 어디가 싸고 어디가 탄탄하고 해가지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런 사람이 또 있습니다. B라는 사람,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 그 다음에 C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다른 건 잘 모르겠고 생산만 했다. 공장에서 생산만 열심히 했던 사람이다. 공장장 품질관리하고 뭐 생산하고 뭐 머신하고 기계 밀링 뭐 그것도 하고, 이 공장 기준이지만은 옷이다, 패션 쪽이다 라고 했을 때는 생산 의미가 재봉하고 원단 제작도 하고 실제 옷 가공도 하고 재봉 단추도 달고 수리도 하고 하는 부분을 생산을 하겠죠. 식당 같은 경우 이분은 주방을 갖다 말하는 거겠죠. 농업 쪽이다 그러면은 실제 농사를 지으신 경험을 이야기하는 거고, 생산을 직접적으로 그 상품이나 서비스를 갖다 개발할 수 있는, 제품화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진 사람을 생산이라고 그러죠. 자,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 어딘가 모르게 모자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기술 쪽에서는 회사 사장 운영을 해본 경험이 하나도 없고, 기술만 연구소 출신으로 해가지고 석박사 이런 부분에 연구만 하신 분. 자, 이 세 사람이 모여가지고 할 수 있을까요? 이 세 사람 딱 합치면 이렇게 딱 완성됩니다. 경영이. 자, 경영은 경영진 역량에서는 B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그럼 B가 대표를 갖다 맡고, 자, 기술 부분에 대해서는 A죠. A가 그러면은 연구소를 갖다가 책임을 지고, 그 다음 시장 조사를 보면은 생산, 시장성. 이 사람이 그 시장 조사를 갖다 많이 했기 때문에 시장성, 시장에 대해서는 바꿉니다. 전시회, 국내 전시회도 많이 돌아다니고 업체들도 많이 알고 해가지고 이 사람은 그럼 공장은 이 사람의 책임을 지고, 사업성, 원가 분석, 돈계산하고 회계 쪽에서는 이분은 이쪽이 제일 낫네. 그러면은 이 경영 B라는 사람이 대표와 회계를 갖다 책임을 지고 원가 분석도 하면서 원가 관리하고 재무 관리도 해가면서 기술에 대해서는 특허라든지 이런 부분은 A라는 사람이 맡고 실제 생산하고 품질관리고 AS 부분은 전국의 대리점 네트워크 관리하는 부분들은 C가 맡고 하면은 이렇게 A, B, C가 서로 모자란 A, B, C가 합쳐가지고 완성된 창업팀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경영진 역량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 세 사람이 준비된 창업 요건의 상당 부분을 갖다가 갖출 수가 있죠. 이렇게 이해되셨습니까? 혼자 말고 아까 제 나머지에 대해서 사례를 갖다 말씀드렸죠. 모자란 부분이 있습니다. 그건 사람으로 내가 직접 개발을 갖다 해가지고 공부를 해가지고 할 수도 있겠지만 다른 사람과 연합하면은 빠르게 창업팀으로 해가지고 팀을 제대로 구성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자, 창업팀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과 협력할지 구상이 되셨습니까? 그분들하고 창업팀 부분, 자, 그렇게 해가지고 창업팀을 제대로 구성을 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사업 계획을 수립을 해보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